2018년 겨울, 평창에서 시작된 평화. 그 불씨를 이어나가기 위해 펼쳐진 한여름 축제.
그동안 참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우리는 한순간도 낙담한 적이 없습니다. 도리어 평화를 더 절실하게 갈구하게 됐습니다.
영화가 쏘아올린 평화. 그 현장으로 떠나보시죠. 우리나라가 제10호 태풍 크로사의 영향권에서 막 벗어난 지난 8월 16일, 강원도 평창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레드카펫 대신 깔린 보라색 카펫. 스크린 속에서만 보던 배우들과 우리 영화사에 남을 유명 영화 감독들이 등장했습니다. 매 작품마다 독특한 개성을 뽐내는 배우 조진웅 씨와 2017년 영화제의 신인상을 휩쓸었던 배우 최희서 씨가 무대에 섰습니다.
평창의 감동이 아직 가기도 전에, 예? 여기 아직 남아있죠. 이 평창 올림픽 메인 스타디움에 우리가 딱 있는 기분이 어떠십니까?
네. 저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심장이 두근거리는데요. 여기 세계인이 하나가 되었던, 그리고 남과 북이 하나가 되었던 이 자리에 있으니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지난해 이 자리에서 열린 평창 동계올림픽은 남과 북이 함께 입장해 전 세계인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때의 감동과 평화의 불씨를 이어나가기 위해 이곳에서 우리나라 유일의 국제평화영화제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구별에 남아있는 마지막 분단국, 그 맨 앞에 자리 잡고 있는 이 강원도에서 우리 손에 손을 잡고 마침내 평화를 성취해내기를 소망합니다. 선을 넘어 하나로, 힘을 모아 평화로 첫 번째 평창 남북 평화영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영화제의 시작을 연 작품은 북한 림창범 감독의 새.
여러분, 이곳 강원도 평창은 남북관계사에 있어서 개막작인 새는 분단으로 인한 가족의 이별과 만남을 주제로 한 작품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영화보다도 더 극적이고 더 가슴 아픈 이야기들을 가진 분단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이산가족 한 분 한 분의 그리움과 간절함을 잘 알고 있기에 이분들의 상봉과 생사확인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부는 최우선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새는 국경도 없거니와 어느 한 나라의 독점물일 수는 더욱 없는 거네. 선생님. 왜 안 그러겠나? 군사분계선이 막혀 올 수도 없고.
온 집안에 언제 한번 마음 놓은 적이 있는 줄 아세요? 그런데도 할아버지는 새밖에 모르시죠? 네.
영화제가 1회잖아요. 통일이나 평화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가 되는 시점에서 그거에 맞는 영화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그런 기대를 품고 왔습니다.
8월 16일부터 20일까지 강원도 평창과 강릉에서 진행된 평창 남북평화영화제. 33개국 85편의 작품이 평화와 공존, 번영이라는 주제로 상영됐는데요. 어떤 작품들일까요?
언니 어떻게 아세요?
Я в Анатолий Нестеровну спросил.
Für Führer, Volk und Vaterland.
Now, I don't care what your sister did or did not do. You have to fix it.
통일 혹은 평화 이런 주제로 해서 이게 되게 한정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평화라는 게 꼭 이렇게 이데올로기적인 부분이 아니라 개인의 평화 내지는 그냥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혹은 뭐 사회적인 억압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영화들이 들어왔고.
영화제 기간 동안 다양한 부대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최초의 남북 합작 장편 애니메이션 영화 왕후 심청. 왕후 심청은 남한에서 기획해 북한 4.26 아동영화 촬영소에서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 8월 15일 광복절을 맞아 남북에서 동시 개봉에 의미를 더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 남북 예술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공동으로 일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15년 가까이 돼서 다시 이거를 내놓고 자랑스럽게 이런 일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상당히 감격스럽고 또 명예스러운 일이죠.
영화를 보면서 평화가 어떤 의미가 있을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영화를 볼 때 관객이나 배우가 하나가 되듯이 평화도 마찬가지로 서로 갈등하다가 하나가 되는 거고 모든 걸 스토리로 풀어가니까 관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북이 공동으로 만든 작품들이 좀 더 많이 나와서 함께 협의하고 서로의 문화가 녹아있고 또 우리의 미래를 같이 꿈꿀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영화를 보며 우리는 꿈을 꿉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같이 우리에게 다가올 평화를. 꿈이 현실로 이뤄질 날을 기대합니다.